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성령으로 이곳에 임하셔서 성령의 지혜의 빛을 저희들에게 비춰주시고 저희들이 말씀으로 계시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시고 만나게 하시고 예수의 마음이 저희들의 마음을 가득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시편 90편은 모세가 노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꿈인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한 시입니다. 그래서 오늘 원로 장로로 추대되시는 두 분 장로님, 그리고 앞으로 교회를 열심히 섬기게 될 임직자님들, 그리고 교회 모든 성도들을 향한 소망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우리는 다 후회 없는 삶을 살고 싶고 후회 없는 섬김을 하고 싶고 또 후회 없는 교회가 되고 싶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후회 없이 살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우리에게 그런 능력은 없습니다. 우리는 주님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시편 90편에서 주라는 단어가 29번, 21번 나옵니다. 이 말씀은 모든 것이 주께 달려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는 자에게 후회 없는 삶이라는 축복을 주십니다. 믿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후회 없는 섬김이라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가나안에 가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애굽을 탈출했습니다. 그리고 가나안에 바로 들어가지 못하고 40년을 광야에서 지냈습니다. 이제 그들은 꿈에 그리던 가나안 땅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임직하셔서 섬기시다가 오늘 은퇴하시는 장로님들에게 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오늘 세워지는 임직자들에게 이어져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시편 90편에서 모세가 40년의 모진 광야 생활을 견뎌낸 자기들이 백전불굴의 용사들이 연약하다고 고백하는 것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모세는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이 운명 앞에서 무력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3절에 보니까 주께서 사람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다 죽어서 티끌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먼지로 돌아가는 것이 자기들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5절에서는 주께서 그들을 홍수처럼 쓸어가신다.
팔레스타인 지방은 건조한 곳입니다. 거의가 메마른 땅입니다. 비가 잘 안 오는데 한 번 오면 퍼붓습니다. 그래서 홍수가 나서 모든 것이 다 물에 쓸려갑니다. 그리고 그것은 또한 일교차가 심해서 새벽에는 이슬이 많이 맺힙니다. 아침에 이슬을 머금고 풀과 꽃들이 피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에 우리는 아침에 돋는 풀과 같으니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한낮에는 태양이 너무 뜨겁습니다. 장렬하는 태양의 열기로 인해서 풀과 꽃이 저녁 무렵에는 말라버립니다. 그래서 6절에서 고백합니다. 풀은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나다 저녁에는 시들어 마르나이다. 모세는 지금 자기들의 운명이 풀이나 꽃과 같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모세는 자기들이 세월 앞에서 무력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4절에 보니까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어제 같으며 밤의 한순간 같을 뿐입니다. 여기서 한순간은 3시간입니다. 보통 한잠을 자면은 3시간입니다. 그럼 3시간이 지났지만 잠자는 당사자에게는 눈을 한번 감았다가 뜨는 잠깐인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에게는 천년도 눈을 감았다가 뜨는 잠깐의 시간입니다. 사람의 한평생이 빠르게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가는 것입니다. 10절에서는요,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날아가나이다 라고 고백을 하는데, 그들도 70살을 살았고 잘하면 80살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오래 살았다고 자랑해봐야 늙으면 힘 빠지고 병든 몸입니다. 그나마 눈 깜빡할 사이에 지나가는 것입니다. 모세는 지금 세월 앞에 장사가 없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모세는 자기들이 죄 앞에서 무력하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들에게는 죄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감추고 싶어도, 심지어 자기 자신에게조차 감추고 싶지만 감추어지지 않는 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8절에서 고백하는 것을 보면요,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여기서 은밀한 죄는요, 시크릿이에요. 우리의 비밀, 아무도 모르는, 나만 아는 그런 죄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죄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슨 일이 생겼습니까? 그들은 7절과 9절에서 고백합니다. 우리는 주의 노에 소멸되며 주의 분내심에 놀라나이다. 9절에서는요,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그러니까 그들은 하나님이 죄에 대하여 진노하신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거기에 관심을 가지기를 싫어했습니다. 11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네요. 누가 주의 노여움의 능력을 알며 누가 주의 진노의 두려움을 알리이까?
이것은 반어적인 표현입니다. 아무도 그런 것은 알고 싶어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죄에 대하여 진노하신다는 것을 알고도 외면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나 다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역시 운명 앞에서 속수무책이고 세월 앞에서 꼼짝 못하고 죄 앞에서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 고등학교 동창생들 카톡방이 있는데 거기에 올라온 글이 하나 있었어요. 서양 연극 중에 제목이 단지 15분이라는 그런 연극이 있답니다. 생명이 15분밖에 남지 않는 한 젊은이의 이야기라고 합니다. 주인공은 어려서부터 총무였습니다. 뛰어난 성적으로 박사과정도 마치고 논문이 통과됐습니다. 이제 박사학위 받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는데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정밀검진을 받았는데 자기가 15분밖에 못 사는 시한부 인생이라는 겁니다. 남은 시간은 단지 15분. 그는 모든 상황이 믿겨지지 않아서 망연자실한 가운데 5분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10분 남았습니다. 그때 그에게 전보가 왔습니다. 억만장자였던 당신의 삼촌이 방금 돌아가셨는데 그의 재산을 상속할 사람은 당신뿐이니 상속 절차를 밟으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죽음을 앞둔 그에게 재산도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운명은 이렇게 또 흘러갔어요. 그때 또 다른 전보가 왔습니다. 당신의 박사학위 논문이 올해 최우수 논문상을 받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그런데 그 축하 전보도 그에게는 아무런 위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에게 다른 전보가 배달이 됐습니다. 그토록 애타게 기다리고 있던 애인으로부터의 온 결혼 승낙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 전보도 운명의 시계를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마침내 15분이 다 지나고 그는 숨을 거두고 말았습니다. 죽음 앞에서는 그렇게도 귀하고 소중했던 것들이 억만금의 재산도 최우수 박사학위 논문상도 사랑하는 애인의 결혼 승낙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젊은 시절의 꿈을 쫓아서 정신없이 달리다 보면 어느새 머리가 희끗희끗해진 것을 알게 됩니다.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때쯤이면 남은 시간이 별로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남은 세월이라도 후회 없이 살아야 하는데 다들 이렇게 말합니다. 남은 세월 후회 없이 살려면 많이 베풀고 좋은 인연을 맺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즐겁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아봐도 사람은 여전히 세월과 운명과 죄 앞에 속수무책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월과 운명과 죄를 이기게 하시는 것입니다. 1절에 보니까요, 주는 대대 거처가 되셨나이다 하고 고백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거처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거처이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운명과 세월과 죄에서 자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분은 하나님이신데 우리를 위해서 스스로 운명과 세월과 죄의 제약을 받는 사람이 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간절하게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때 주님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예수님의 육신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을 원치 않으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는 운명으로 스스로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은 세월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이신데 시간의 제약을 받는 사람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셔서 겨우 33년을 사셨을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저지른 죄 때문에 죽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운명 앞에서 무력하게 되셨고 스스로 세월에 얽매이셨고 스스로 우리의 죄의 대가인 죽음을 선택하셨던 것입니다. 우리는 운명과 세월과 죄 앞에서 꼼짝 못하는데, 우리가 꼼짝 못하는 묶여있는 운명과 세월과 죄에서 놓여나기 위해서 우리가 한 일은 아무것도 없는데 예수님이 그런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우리는 죄를 용서받고 부활하고 영생을 얻습니다. 오직 예수를 믿는 자만이 운명과 세월과 죄의 굴레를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아는 것이 최고의 지혜입니다. 오늘 시편 90편 12절에서 모세가 하나님께 간구합니다. 우리에게 우리 날 계수함을 가르치사. 모세는 지금 자기들의 인생이 너무나 짧고 덧없다는 것을 깨우쳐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자기들이 얼마나 보잘것없는 존재인지 알게 해달라고 기도했던 것입니다. 이어서 모세는 하나님을 사모하고 의지하는 마음을 달라고 기도합니다. 지혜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의지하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면 긴 것 같지만 짧고 뭔가 이룬 것 같지만 허망한 인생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지혜 중에 최고의 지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입니다. 예수를 알면 알수록 지혜가 생깁니다. 예수를 알면 일처리를 최선으로 하게 됩니다. 예수를 알면 실수하지 않게 됩니다. 예수를 알면 죄에 빠지지 않게 됩니다. 예수를 알면 평안을 누리게 됩니다. 기쁨으로 충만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후회 없는 섬김과 후회 없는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구원의 주님이신 예수를 알면 구원을 받고, 성결의 주님이신 예수를 알면 성결케 되고, 신유의 주님이신 예수를 알면 우리의 몸과 마음이 치유되고, 왕이신 예수를 알면 왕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모세는 하나님의 백성을 애굽에서 약속의 땅 앞까지 인도했습니다. 거기서 그는 하나님께 은총을 간구합니다. 17절 보니까요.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이 행한 일을 우리에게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 우리 손이 행한 일을 견고하게 하소서를 두 번을 반복을 합니다. 그것은 우리 손의 일들을 이루소서 하는 기도입니다. 이것은 바로 아름다운 열매가 반드시 맺힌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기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은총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자신의 무력함을 아는 약한 자를 들어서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십니다. 그리고 연약한 자의 손에 있는 일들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자신이 약하다는 것을 아는 사람은 자신은 감추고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것을 늘 생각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또한 자신을 낮추고 그리스도를 높이는 것을 늘 생각도 하고 기도도 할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에게서 드러나신 예수께서, 우리의 섬김으로 높아지신 그리스도께서 우리 손의 일들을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후회 없는 교회를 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을 드러내고 높여서 그분에게 순종해서 후회 없는 섬김의 삶을 사시는 축복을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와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성자 예수님의 희생과 죽음으로 우리는 부활하고 영생으로 죄는 영원히 용서받았으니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님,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힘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예수님을 더 알게 하옵소서. 우리의 말과 행동에서 예수님을 드러내게 하시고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을 높이게 하옵소서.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우리 손의 일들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